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. 부스팅입니다. 제가 오늘은 동물 친구를 한 명이 이사를 보내버려가지고 자리가 한 자리가 남아서 마일섬을 돌면서 친구들을 한번 모아볼 거예요. 거의 1tier로 불리는 애들이 정해져 있더라고요. 그런 약간 티어 높은 애들을 한번 노려보려고요. 지난번에 아무리 해도 안 가던 그 애가 방조하니까 갔어요. 앨런이 갑자기 간대. 방조하고 하루 바꿨더니 앨런이 간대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거 못 찍고 그냥 보냈습니다. 보내가지고 오늘 지금 비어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 빈자리를 메꿔봐야 돼요. 가자, 마일섬. 그리고 최하위 티어에 앨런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웃긴 건 뭔지 알았어? 최하위 티어에 걔도 있었어. 그 스미모도 있었어요. 스미모. 스미모도 최하위 티어였어. 난 이해가 안 가. 스미모 귀여운데. 와, 색깔은 한카리아스요. 악어인데. 색깔 존나 똑같네, 한카리아스랑. 아니야. 아, 이름 뭐야? 파도맨 씨 말이야? 이게, 아니, <laughs> 이게 이름이야? 야, 파도맨 뭐야 이거? 아, 쉣! 아, 쉣! 아, 진짜 이거 문어 맞아? 풍선 아니야 이거? 귀엽게는 생겼네. 문어가 귀여울 수가 있구나. 아, 하지마, 안 돼, 안 돼. 우린 지금 1tier를 노리고 왔다고. 어? 아! 아! 아니, 보라색이야! 씨! 뭐야 이거! 아, 쉣! 이 위에 있을 거야. 뭐가 움직여요. 아, 왜 보라색이야? 씨, 제발! 세일러문? 아니! 예, 너무 눈 화장도 짙어요. 무슨 양아치 같아. <laughs> 일본의 약간 갸루 코뿔소 같아. Oh my God! 진짜 조폭 애들 다 나오네. 주토피아 경찰청장 아니야, 쟤? 주토피아 경찰청장? 여기는 왜 왔어, 쟤는? 아니, 씨, 피에로가 오네. 와, 왜 샤코가 있어, 여기.
왜 말은 또 정상적이야? 그냥 일반 섬인 것 같은데? 난 진짜 섬 운이 없어. 이렇게까지 썼는데. 어? 오오오! 사과야! 또 사과지! 사과다! 박수, 박수! 박수 쳐! 빨리! 와우! 한번 말 걸어보자. 큐릉! 야, 씨, 말버릇 큐릉! <laughs> 와, 빨리! 우리 섬으로 와. 야. 큐릉! 웰컴! 큐릉! 이렇게 하면 오는 거네요, 이제. 큐릉! 애플! 넌 내 거야. 이거잖아. 어, 들어가 있네. 그새 들어간 거야? 오호. 어, 이거 그때 있던 그 팁이다, 이거. 얘 진짜 약간 좀 아이돌스럽네. 큐릉! 이야기하자. 뭐지? 달라고 하는 건가, 이거? 기다려. 기다려, 큐릉. 내가 주러 갈게, 큐릉. 저희 이웃 주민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친구들 한번 이사를 한번 시켜볼 거예요. 지난번에 했다가 한번 실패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잘 될지 모르겠는데 한 달 뒤로 시간을 미래로 보냈다가 다시 한 달 원래 현재로 돌아와서 마을을 둘러보면은 가려고 하는 애가 있대요. 만약에 안 나올 시에 하루나 이틀 정도 더 뒤로 빼가지고, 그러니까 뒤로 빼라는 게 내일, 모레 이런 식으로 빼다 보면은 나온다고 해요. 혹시 안 나오면 또 한 달 뒤로 했다가 다시 돌아오고, 이거를 하면은 적어도 두 번 도전하면 한 번은 가는 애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에 가요. 5월로 갑니다. 시간은 낮으로 해야지 안 나가려나요? 이렇게 해서 이건 봐야지만 알아요. 잭슨이 귀엽긴 해. 오드아이 고양이.
바로 칼 저장. 4월 9일. 시간여행 뭐 40년도 넘어갔는데 이 정도야 뭐. 되긴 해. 되긴 해요. 되긴 해. 하필 릴리야. 안 돼, 릴리야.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 됐어, 됐어. 타겟이 잘못됐어요. 옆집으로 잘못 날라갔어. 됐다. 답은 유니오였다. 보내야 돼요. 조심해서 가. 난 솔직히 유니오 너의 꿈을 막고 싶지 않아. 너의 눈으로 직접 봤으면 좋겠어. 유마! 이걸로 확정됐네요. 적어도 2분의 1의 확률로 가긴 해요. 한 달 뒤로 갔다가 한 달 앞으로 오면은 거의 가네요. 거의 가. 아! 아! 네! 씨! 섬에 한번 비가 오면은 일정 시간 그 섬에서 비가 끝날 비가 끝날 때까지는 계속 섬에 와도 비가 오나봐요. 정말 개 같은 섬이에요. 어? 어, 사섬! 오오오오, 예! 저, 예! 이분! 솔미! 얘 0tier예요? 0이 고고? 가자, 솔미야! 솔미야! 우리 섬에 와볼래? 아, 감사합니다. 안 그래. 온다. 잠깐만요. 이게 보헤미안 원피스야? 아기자기하네. 뭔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? 나무 블럭 같은 느낌? 잘 봤고요.